야, 슈퍼인강이야, 또 슈퍼인강이야. 와, 씹 슈퍼인강입니다, 형님들. 가보자, 일단. 재물도 없어. 300만원밖에 없어, 돈이. 재물 뭐 한 개 사면 끝이야, 그냥. 두 개 사면 끝이네, 두 개 사면. 뭐 한 개 해봐도 못 사? 한 개밖에 못 사네. 야, 두 개. 두 개 깰게요. 두 번 깨, 두 번. 좋았어. 부스트도 없고요. 4, 1부터 갑니다. 첫 번째부터 가겠습니다. 갈게요, 형님들. 한 번 깨고요. 두 번째 물입니다.
가슴이 참 복잡할 땐 날 바라봐. 나 널 유혹하는 거란다.
U10 시즌 찌짜리또 금카도적 가능성공지 39억 4210만원.
가슴 가슴 막히
노부스터.
가슴 막 쉬고 맞는 입술을
붙으면 기적이죠. 슈퍼인강 출발할게요.
다 널 유혹하는 거란다.
기적을 위하여 한 번, 두 번 기대 안 해야 되는 거는 세 번 기대 안 하고 가면 됩니다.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3, 2, 1, 가자! 형님들, 또 하나의 기적 일어날 수 있을까요, 형님들? 자, 현재 시간 새벽 1시 57분, 뭐 2시네요, 2시. 추천 아직 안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 해주시고요. 아이디 주인분, 혹시 클럽 있으십니까? 없으십니까? 스케줄 표 있나? 스케줄 있어, 없어? 스케줄 있어, 없어? 2시라서 스케줄 없으면 마지막 스케줄이 되는 거고요.
몸을 던져 진하게 터쳐 유혹에서
아이디 주인분, 나, 너 같이 결정해주세요. 예, 예! 아, 떴을 것 같아. 이런 거 느낌 좋거든, 원래? 저부터요? 나 근데 이런 게 원래 잘 떠, 형님들 보면. 진짜야, 실화야, 이거. 저부터 볼게요. 3, 2, 1. 스르르. 아, 떴을 것 같은데, 진짜. 3, 2, 1!
빨리 do it 도리도리 눈길을 새게 손을 펴서 발을 벌려 나를 감싸줘.
기적!
Somebody do it 도리도리 이 밤을 take it 빛을 켜서 내 맘을 비춰 내게 보여줘. You don't have to worry, everything's alright. 선택은 빨리 한순간뿐인.
와, 대박 사건. 형님들, 진짜 대박입니다. 와, 깨졌어요. 와, 와, 붙을 줄 알았는데 깨졌어. 와, 대박이네. 크레모아님 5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기뻐드리고요. 아이디분 죄송합니다. 노창님도 1개 팬가입 고마워요.